야, 너 그거 내연이 주려 그러지?
아니야.
아니긴 뭐가 아니야. 맞잖아. 너가 내연이밖에 더 있냐?
내연이 아니라니까.
저 그거 사시려는 이유가...
뭐야?
아는 애요?
발렌타인데이잖아요. 찐따냐?
그럼 발렌타인데이는 어떤 날인가요?
아이씨.
남자에게 사랑을 고백하는 날이잖아요.
근데 얘 찐따 같은 애 사귄대요.
작작해라.
자, 초콜릿.
그게
빨리 받아.
발렌타인데이는 어떤 날인가요?
그게 여자가 남자한테 마음을 전하는 날이라고 하던데, 아, 쪽팔려.
맞습니다. 발렌타인데이는 여자가 좋아하는 남자에게 자신의 마음을 고백하는 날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발렌타인데이의 또 다른 의미를 아시나요? 안중근 의사는 1909년 10월 26일 중국 하얼빈역에서 조선을 식민 통치하고자 하는 민족의 원흉이자 조선 초대 통감 이토 히로부미를 저격합니다. 안중근 의사가 재판에서 밝힌 이토 히로부미를 저격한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하늘에 맹세한 장부의 큰 뜻, 내게 남겨진 마지막 시간, 내가 걷던 이 길 끝까지 가면 이룰 수 있나 장부의 뜻. 하지만 나는 왜 머뭇거리나. 하느님 앞에서 무엇이 두렵나. 장부의 길을 맹세했는데 왜 이리 두려울까.
뛰는 내 심장 소리 들리지 않을까? 두려운 나의 숨소리 저들이 듣지는 않을까? 하지만 두려운 마음마저 잊게 해주는 고마운 이 햇살, 따뜻한 이 바람. 하늘에 맹세한 장부의
안중근 의사와 발렌타인데이가 무슨 상관이 있냐고요? 안중근 의사는 이토 히로부미를 살해한 죄로 일본 판사들에 의해 1910년 2월 14일 바로 발렌타인데이에 사형을 언도받습니다. 다음은 안중근 의사의 죽기 전 마지막 유언입니다.
내가 죽은 뒤에 나의 뼈를 하얼빈 공원 곁에 묻어두었다가 우리 국권이 회복되거든 고국으로 데려와 묻어다오. 나는 천국에 가서도 우리나라의 회복을 위해 힘쓸 것이다. 대한독립의 소리가 천국에 들려오면 나는 마땅히 춤을 추며 만세를 부를 것이다.
안중근 의사는 이 땅의 독립을 위하여 불과 32세의 젊은 나이로 소중한 목숨을 바치셨습니다. 우리 발렌타인데이에 남자친구에게 초콜릿을 선물하는 것이 아니라 안중근 의사의 동상 앞에 초콜릿을 놓아보는 것은 어떨까요? 일동, 묵념.
장부가 세상에 태어나 큰 뜻을 품었으니 죽어도 그 뜻 잊지 말자. 하늘에 대고 맹세해본다. 하늘이시여 도와주소서. 우리 꿈 이루도록 하늘이시여 지켜주소서. 우리 뜻 이루도록 하늘이시여 도와주소서. 우리 꿈 하늘이시여 지켜주소서. 우리 뜻 이루도록 창부의 뜻 이루도록.